빗이 이거 쓴단 말이에요. 그리고 온도는 150.
140, 150.
자, 그리고 구렛나루가 잘못하면 귀 있는 부분이 딘단 말이죠.
그니까.
어떻게? 빗을 갖다 대. 빗을 밑에서 빗질해서 이렇게 갖다 대고 그냥 이렇게 놓고요.
아, 빗은 그냥 받치는 용으로 쓰면 되겠네.
자, 내가 딜 것 같으면 이렇게 받치라고.
계속?
그죠? 그리고 자, 여기서 이게 올 때 여기서 잡았으면 살짝. 자, 지금 누웠죠? 이 정도면 끝난 거예요. 자, 여기서 근데 이게 여기서 자, 이게 조금 빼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이 자리에서 이렇게 딱 이 자리만 꺾으면 이게 기역자로 꺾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아이롱을 잘못하면 기역자로 꺾여오는 게 여기서 이렇게 돌려서 그래.
네네. 네. 아,
그럼 이거는 시간이 지나서 자라면 요대로 자라거든요. 여기 와 있어. 그러면 럭비공처럼 커져.
맞아, 맞아.
그러면 그렇게 한 게 아니고 그냥 여기서 살짝, 아, 요막 여기서 자, 조금, 전 조금만 했잖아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두 번, 예, 4분의 1만.
반만.
자, 이게 예, 끝이에요.
아, 그거 하면 끝이에요?
빗 이렇게 놓죠. 얘로 빼. 빼고 얘로 이렇게 갖다 걸쳐.
걸쳐.
아, 그리고 어떻게? 또 힘들면 이렇게 놓고,
아, 뿌리만 그렇게 한 번씩 눌러주라는 거죠?
자, 이게 끝이요. 다운이 별거 없어요. 자, 이제 두피가 여기, 자, 여기 끝났잖아요. 그럼 자, 또 빗 이렇게 놓고요.
핀셋 머리 빼고
핀셋으로 빼주고 찝고. 자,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하느냐. 빗을 여기 세워서 이렇게 놓고, 원장님 힘들면 빗을 놓고 빗에다 타고 들어가, 이렇게. 두피다가 갑자기 될 것 같으면 뒤일까봐 무섭잖아요. 빗을 놓고, 자, 빗을 이렇게 타고 들어가. 빗에다가. 자, 그러면 빗에다 타고 들어가다음에 딱 한 번 하면 지금 끝났잖아.
이거는 길이가 좀 확보가 될 때 빗 받치는 거네요?
아니, 그렇죠. 근데 너무 짧은 거는, 근데 너무 짧은 때는 힘들고, 자, 안 돼.
그러니까 아까 맨 밑에일 때는 안 되니까.
저 같은 게 조금 되면 그냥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. 이렇게. 근데 얘는 항상 빗질 하는데 내가 처음에 힘들 것 같으면 빗을 이렇게 갖고 갖다 대라고. 네? 너 너무 굳이 두피까지 너무 갈라 그럴 필요 없단 말이죠. 그러니까 자, 내가 이렇게 넣었어. 힘들어. 딱 눕혀갖고 올려. 그러면 얘 뿔떡 튀어나오잖아.
네.
그럼 이렇게 집어넣기 편하죠. 내가 안전하게 가셔야지. 그리고 어느 정도 지나가면 이제 자, 빗으로 딱 놓고, 꺾을라 그러지 말고. 꺾으면 기역자로 꺾여버리니까. 자, 넣었어요? 자, 저 봐봐. 저 이렇게도 안 들어가고요. 거의 얘가 이렇게 와 있어. 내 눈앞에 와 있어.
음.
근데 지금 된 거 보이잖아. 그죠? 이게 끝이에요. 뭐 다운이 별거요?
선생님 이게 소프트 다운펌이에요?
아니요, 그냥 다운펌이지. 소프트 다운펌 뭐야?
근데 이게 딱 붙는 거 있잖아, 또 약은.
그건 약 다운펌이지. 그건 기역자로 꺾어버리잖아.
아, 그건 약, 그 약다운이라고 그랬잖아요.
아, 예. 근데 그거는 일반 파마를 해도 여기 파마하고 여기 파마 그걸로 죽이면 완전 2분이잖아. 여기는 쫙 죽어있고 여기만 살아있고 안 예쁘잖아.
음. 그러니까 이걸로 이렇게 파마하고.
자, 빗 놓고. 자, 지금 봐봐요. 저 그냥 갖다가 끝이, 이게 끝이에요.
음.
그냥 한번 살짝 살짝 눌러주는 거네.
그냥 우리 돌릴 필요도 없어요.
꼭 돌리지도 않고.
호치케스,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전에 교육을 어떻게 아이롱을 하시는 분들이 다운펌 하라 그러면 놓고
그냥 이랬어. 이렇게 앞으로 그러더라고. 예, 예, 그렇게 하는 거 봤어.
네.
이게 손목이 나간다고.
어.
근데 이렇게 하나 지금 저처럼, 응?
손목을 한번 찍어봐야겠다.
저처럼 이렇게 하나 똑같아요.
그냥
자, 약을 바를 땐
꼬리 빗으로.
꼬리 빗으로 바른단 말이에요.
선생님, 많이 곱슬인 남자들은 100대 30 갖고 안 되죠? 우리 저기 곱슬 하듯이 그렇게 발라야 되죠?
아니, 100대 30으로도 많이 곱슬인 사람들은 뭐 다운 할 일 없이. 자, 약 바를 때 봐봐요. 제가 이렇게 약을 찍었잖아. 꼬리빗으로 찍었단 말이에요. 이걸 어떻게 해? 자, 제가 꼬리빗 여기까지 두피까지 됐어. 지금 보여요?
네.
네.
자, 두피 묻었어요? 안 묻었어요?
안 묻어요.
안 묻었잖아. 그러니까 약 바를 때 얘를 갖다 찍어갖고 그냥 갖다가 이렇게, 자,
카페.
못 봤어, 못 봤어.
응. 자, 다시 보여드릴게. 자, 넣었지요? 이 꼬리빗이 좋아요. 자, 누가 한번 발라보실래요?
네.
응, 발라봐. 두피, 얘를 찍어갖고 두피까지 한번, 두피다 갖다 꼬리빗을 갖다 딱 찍어보세요.
못 봤어.
응. 자, 그렇게 놓고, 그렇지.
이렇게 내리고
뺐어. 자, 두피다 갖다 확.
갖다 대도 안 묻는.
응. 안 묻잖아.
예.
그죠?
괜찮은데요, 팀장님?
자, 두피까지 대도 얘가 빗이기 때문에 두피 안 묻어요. 그러니까,
그래, 그때도 그랬었어, 저기 할 때.
그렇지. 자, 안 묻잖아, 두피에.
음. 또 해봐.
놓자마자 콕 끝. 그게 끝이라고.
아,
그러니까 톡 집어주세요, 그냥.
네.
그냥 호치케스 찝듯이 그냥 톡 집어 그냥.
이렇게.
그렇지.
맞아요?
예. 근데 이제 딱 했는데 어떤 사람은 이게 딱 했는데 싹 들어가고
네.
되는 경우가 있고
한 번에 딱 했는데 지금 이게 너무 기역자로 꺾이는 경우가 있잖아요.
안 돼.
네.
그럴 때 온도를 낮춰야지. 한 10도 낮추면 돼.
다시.
그러니까 140부터 150을 왔다 갔다 하는 거죠. 근데 어떤 연화 잘 된 사람은 한번 쑥 잡았는데 쿡 기역자로 꺾이는 경우가 있어요.
맞아.
그럴 때는 온도를 10도 낮춰. 원장님 같은 경우는 10도 낮추고 가요. 140으로. 네. 손목 이렇게 되면 아프잖아.
네, 아, 이렇게.
네. 얘가 내 눈으로 와도 된다고, 얘는. 그래도 죽는다고.
이렇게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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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<laughs> 네, 이렇게.
그럼 힘이 덜 들어가잖아. 그렇죠.
여기 이게.
자, 이게 돈을 굉장히 많이 벌어주는 애들이에요. 남자들은. 남자들은 사이드 다운이 힘들지 위에 하는 거는 더 쉬워. 이게 진짜 힘든 거예요.
다운.
오케이.
오케이. 근데 완전 이 테두리는 혹시나 만약에 잘라지 못할 거 잡아야 된다며.
아니, 1.5cm가 안 되면 잘라요.
하긴 뭐 얘니까 그렇지.
만약 그것도 싫다 그래 그럼 약으로 갖다 눌러야지. 근데 그렇게까지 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.
그치.
요새 거의 다 또 투블럭이잖아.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잡으니까 자꾸 돌리려고 하는 거거든.
아니 이렇게만. 그치. 이렇게 올려고.
예.
그 어깨 힘도
그러면 이렇게 잡아.
그렇죠. 자, 돌려봐.
그러니까 이렇게 해서
돌리려고 하면 어떻게 돼? 얘가 돌아가야 되거든.
아 이렇게 돌리지 마.
불편하단 말이에요.
그러니까 찝기만 해 이거야.
그것만 해도 충분하다고. 다운이라는 게.
근데 우리 돌리려니까 얘도 가 있어.
그렇지.
돌리려고. 알겠습니다.
그래서 아이롱이라는 게 딴 게 힘든 게 아니라 자세만 잡으면 그냥 되는 거예요.
아.
쉽죠?
네.
나는 원장님 쉽게 가르쳐 주실 줄 알았어.
응? 근데 빼.
<laughs> 내 다른 데였으면 아이롱 아이트 이렇게 하려고 생각을 안 했을 거예요.
빼고 빼. 너무 꺾이는다.
근데 열펌을 들어봐가지고
꽉 눌러주지 마. 근데 언니 봐봐.
저는
쉽게 해줄 줄 알았어.
이렇게 갖다 대고 나오라고.
열펌이 됐건 뭐가 됐건 쉽게 하는
한번
그러니까 그
거를,
안 되면 한 번 더
마인드가 되게 좋아요.
아니 쉽게 해야지 뭐 어렵게 가르쳐?
하더라도 넣었다 빼라고.
쉬운 건데.
<gasps> 이게 더 잘 꺾이는데요? <laughs> 이렇게 잡으니까?
뭐 훨씬 낫죠.
네, 그러네요.
그냥 저는 자세를 굉장히 중요시한데.
그럼.
남아야지. 다 했어? 응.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?
자, 봐봐요. 우리 원장님들 봐봐. 지금 채 1시간도 안 됐는데 다운 지금 거의 기계 뭐 거의 지금 뭐 쑥쑥쑥쑥 해내시잖아. 나는 이게 아이롱이 사람들이 왜 어렵다 그러는지 솔직히 모르겠어.
그래, 여기다 뜨는 사람이 있어.
아니 그냥 다 올라가라고. 어차피 이따 헹구고 위에 할 거니까 연습 삼아.
그거는 원장님 저는 이제 연화 때문에 좀 힘들었어요. 이 하는 거보다 연화해가지고 이 아이롱 하면은 조금 이렇게 부드럽게 안 나오잖아요. 연화를 잘못해서 그런지 뻣뻣할 때도 있고.
그러니까 열펌이 결론은 연화가 힘든 거잖아요.
예.
근데 제가 연화는 쉽게 해드렸죠.
그러니까요. 예. 예.
연화를 그냥 쉽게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잖아요.
그러니까. 아.
아이롱은 연화가 다른 방법이 또 있는 줄 알았어요.
똑같아.
그러니까 똑같은데도 똑같은 약을 써도 우리는
저는 똑같은 거 갖고 합니다. 제가 그날 첫 번째 교육 갔을 때 그런 말씀 드렸어요. 저는 연화가 너무 힘들었다.
그러니까 연화 보는 거 힘들지.
연화 때문에 전국에 돌아다니면서 봤는데 그것도 그 보시는 강사님들마다
연화가 진짜 솔직히 제일 힘들지.
다 다르고 또.
다 틀리더라. 그래서 결론은 아니 아이롱은 연화를 더 봐야 되고 볼륨 매직은 연화 뭐 어느 정도 보고 아이롱을 제일 깊게 보고 세팅 디지털은 연화를 좀 덜 봐도 되고, 근데 그걸 못 찾겠더라고 솔직히.
아, 네. 자꾸 세 개로 하네. 두 개, 세 개로 하던 습관이네. 이거를 바꿔야 돼.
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연화를 다 똑같이 봐버려도 전 똑같이 다 되니까.
이게 자꾸. 응. 응.
근데 그렇잖아요. 과연화 될 우려도 좀 적어, 머릿결 좋아, 뭐 볼륨 매직, 세팅, 디지털, 뭐 아이롱이 된다라는 건, 예?
그러니까요.
아이롱이 된다라는 건 이미 다른 거 볼륨 매직, 디지털 세팅은 다 되는 거잖아. 좀 쉽게 쉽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바람이에요. 그리고 과연화 안 시키고.
롤 스트레이트 하라고 내가 그랬다니까?
이 원장님들이 이제 지금 이제 아이롱 배우고 나잖아요. 볼륨 매직 되게 쉬워져요. 엄청 쉬워져요.